왜 나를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고 그리고 왜 나를 구원할 수밖에 없었는지. 자기 자녀를, 여러분, 세상이 타락하고 세상이 버려지고 세상이 죄악되면 그냥 다 쓸어버리면 되잖아요. 다 쓸어버리고 홍수도 다 쓸어버리고 그냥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요. 나무같이. 여러분, 우리 나무 아니면 그림같이 싹싹싹 지워버리고 다시 캠퍼스로 이렇게 같이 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포기를 못하냐면, 아직도 주님이 왜 아직 못 오시냐면 열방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아직도 왜 주님이 못 오시냐면, 아직도 왜 주님이 못 오시냐면 이 땅에 베드로 전서에 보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하나님이 참으시되 오래 참으시되 잃어버린 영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여러분 왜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졌냐면, 주님께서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영혼 구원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거룩한 나라예요, 여러분. 택하셨어요. 택하셔서 자기 아들을 잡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성령으로 이 땅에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을 받고 나면 우리가 그를 구원자로 임명합니다. 성령이 아니면 너가 예수를 그리스도라 칭할 수 없다 나와요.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님이라 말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아니고는. 근데 주님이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칭할 수 없는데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이 성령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영혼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예수를 딱 믿고 나자마자 완전 돌았어요. 예수를 믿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타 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막 기타를 들고 군대 나가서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군대 나가서 군대 잡고 여기 갖고 이걸 좀 잡아주세요. 옆에서 군대 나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군대에서 예수를 믿었잖아요. 22살에. 그래갖고 이제 바로 이틀 있다 기타를 들고 딱 나가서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막 이렇게 했더니 난리가 났어요. 막 앞에서 막 여러분처럼 하진 않고, 야, 이 dog baby야, 이 18 베이비야, 조용히 해 베이비야, 지금 TV 많이 변했는데 조용히 해 이 새끼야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를 딱 믿고 나니까 야, 이제 막 그래서 병원에서요, 제가 거기서 어떻게 했냐면 예수 딱 믿고 나니까 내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거룩한 나라잖아요. 이렇게 택하신 족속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갖고 혼자 이걸 들고 나가서 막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한양대학교 하나의 애가 성악과를 나왔는데 얘가 군대 가서 예수를 다 팔아먹은 거예요. 그 예수를 딱 팔아먹어갖고 이제 예수를 딱 팔아먹으니까 이 친구가 사고가 제대하기 16일째 딱 난 거예요. 그래갖고 허리가 이제 반신불수가 돼서 허리를 이제 못 써가지고 이제 이 뭐냐 이 장애인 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허리를 못 써서 반신불수가 된 거야. 그래서 가가지고 그 친구 앞에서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막 하니까 얘가 엉엉 울어요. 그래서 내가 동장님 왜 우십니까? 그랬더니 자기가 막 계속 꺾어 울다가 이래 이래 됐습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우리 예수를 영접합시다. 나도 예수 믿은 지 며칠 안 됐는데 너무 행복한데 당신도 오늘 예수를 믿으면 고쳐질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시자 고치지 말고 무릎을 딱 꿇고 근데 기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주님, 이 사람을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하는데 주위에 이제 사람들이 제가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미친놈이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300명 앞에서 그냥 미친놈처럼 막 하고 있으니까 됐어요, 됐어요. 이게 제대로 안 꽂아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미친놈처럼 하고 있으니까 이분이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야, 저 새끼 왜 저래? 뭐 미쳤나봐 지금. 왜 지금 사람을 뭐 응? 장애인 이제 이 과학적으로 되질 않잖아. 이게 얘가 허리가 아작이 나서 이제 끝난 거야. 이게 못 걷는 거야. 휠체어에 타 있는 거예요. 근데 막 내가 기도를 주여 이 휠체어에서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2명이 4명이 한 30명이 40명이 주위로 몰리기 시작하는 거죠. 미친놈 봐라 이렇게 하고. 한 10분 지났는데 이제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나는 거예요. 굉장히 난감하더라고요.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근거함은 없으나 내 사랑 예수 그날 내가 사도행전 3장을 봤단 말이에요. 일어나라! 그랬더니 이 친구가 펄떡 일어나는 거예요. 라고 하고 싶었는데 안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아, 주님, 아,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이제 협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 요맘때 한번 고쳐줘야 주님도 이름이 빛나시고 나도 좀 그러니까 좀 해주셔야죠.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협박을 하는 거죠. 주님, 이러시면 저 교회 안 나갑니다. 주님 고쳐주셔야 나갑니다. 근데 아무 말씀 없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15분 있다가 딱 일어나서 3회 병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고치십니다. 그리고 제가 내일 또 오겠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다음에 또 성경에 있는데 마가복음 있는데 아 주님 고쳐주신대 그 사람 고쳐주세요. 하고 나서 이제 그 사람은 또 간 거야. 가서 또 하고 막 또 하고 하는데 금요일날 됐는데 금요일날 이 사람이 막 기도를 받는데 발가락 끝이 전기가 오는 것 같이 티끌티끌 한다는 거예요. 그러시냐고. 그래서 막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자고 그래서 딱 잡고 이제 계속 기도하는데 이 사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병동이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갖고 의사가 나를 부른 거예요. 의사가. 네가 고쳤어? 이러길래 아닙니다. 누가 고쳤어? 깜짝 놀라가지고.
하나님 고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고쳤어? 기도해서 고쳤습니다. 그래, 따라와봐. 따라왔더니 그 300명의 그 정형외과에 있는 사람 다 보면서 야, 빨리 고쳐. 저 빨리 고쳐. 기도해, 빨리. 그래가지고 그게 말입니다. 확률적으로 제가 하나님은 100%인데 제가 확률적으로는 말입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해보겠습니다. 그래갖고 그걸 신호회장을 받은 거예요. 신호회장을 받아가지고 난 예수가 좋다오, 예수가 좋다오, 그 사랑 주를 사랑한다고 내 죄도 고백하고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이러면서 막 찬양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세상을 보며 사망을 보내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뵙네 나는 사랑하였네. 서글프다 울어라, 백합화 예수 달리니 할렐루야 아멘. 백합화 예수 향기 달리니 할렐루야 아멘. 막 이런 찬양을 하면서 이제 병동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미친놈 저쪽에서 미친놈 사건 하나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정형외과에서 허리 반신불수가 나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신호회장 딱지를 줬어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모든 곳을 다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딱 가는데 이제 한 번은 아 이거는 좀 이게 좀 큰 건수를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딱 큰 건수를 해가지고 어디를 집중적으로 제가 노렸냐면 병사들이 아니라 이 군대에 있는 그 스타들, 중령들 이런 사람들을 한 거예요. 딱 갔는데 지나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온 가족이 울고 있어요. 국화빵 두 개예요, 중령. 국화빵이 딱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들어가자마자 충성! 병장 조재웅 용매 써서 왔습니다! 딱 했더니 뭐야? 이러길래 이제 왜냐면 가족들 오는데 이 사람은 그래도 준엄 있잖아. 준엄한 목소리 뭐야? 이러길래 근데 중령님 울지 마십시오. 가족 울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황당한 거예요 지금. 왜 그러냐면 이분이 간암이 말기가 왔어요. 이미 잘라냈고 게임 끝난 거예요. 온몸에 암이 다 퍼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들어가셨어요. 고쳐줄 수 있습니다. 중령님 예수 믿으십시오.
미쳤어요. 지금 영창 가려고 미쳤어요. 미쳤어요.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예수님 그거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당신의 모든 질병을 위해서 나으셨으며 막 설교를 막 앞에서 증명하라는 그 가족 셋 놓고 막 병동 앞에서 막 소리를 질러가면서 너 누구야? 그러길래 저 신우 회장입니다. 병장이라고 하면 조금 뭐 할 것 같아서 신우 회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신우 회장이 뭐지? 이렇게 하면서 이거 이제 병장인데 이 새끼가 뭔데 막 와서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십시오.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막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이제 갑자기 울컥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으므로 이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봤더니 이분이 초등학교 때까지 교회를 나온 거예요. 그러더니 이분이 생각이 났나 그러더니 그냥 예수님 믿으시겠습니까? 했더니 믿겠습니다. 이제 존댓말 하더라고. 믿겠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를 따라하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막 영접을 시켰더니 자 이제 다 따라하십시오. 자 부인도 따라하시고 다 그다음 여기도 다 따라하시고 다 따라하세요. 네 명 이제 다 따라해서 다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분이 이제 교회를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 간을 반을 잘라냈기 때문에 간을 반을 잘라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간을 반을 잘라냈기 때문에 잠을 많이 자야 돼요. 그 16시간 동안 병동 안에 있어야 돼요. 암이 지금 3달밖에 못 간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이 인생 다 던져보고요. 교회에 와서 자는 거예요. 그냥 환자 가는 거야. 그 내가 병장님, 중령님, 제가 말했던 의미는 예, 치료도 잘 받고 의사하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데 나 한 달 남았는데 나 성경책이나 읽고 죽어야 되겠다고 가지고 성경책인데 한 달이 지나면서 간이 자라버렸어요. 온몸에 뭐냐면 암이 다 떠나갔어요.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사건이에요. 이분이 성경책에 있는데 창세기부터 이 계시록까지 이게 다 앞에 환상으로 펼쳐져요. 읽을 때마다. 그리고 이분이 신학교에 들어가서 신학교에 바로 그만두고 신학교에 들어갔어요. 한 번은 준사라고 있는데 준사를 지나갔는데 이분이 또 우는 거예요. EKG 검사라고 심전도 검사가 있어요. 수술했을 때 진주종성 중이염이라고 18시간을 수술해야 되는데 이 18시간을 국소 마취, 부분 마취가 아니라 전신 마취를 해서 살아날 확률이 없는 거예요. 살아날 확률이. 그러니까 그냥 죽으라고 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울길래 준사님, 하나님이 당신을 고쳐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분이 예수 믿더니 이분이 이게 말라버린 거예요. 2주 만에. 그래갖고 이게 소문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 기타를 처음에는 혼자 들고 다니니까 막, 야, 이 개 베이비야 막 이랬는데 나중에 20명, 30명, 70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좀 넘어가니까 내 뒤로 70명이 붙었어요. 한 명이. 자, 봐요. 다 같이 한번 잡아요. 성령님이 나를 사용하신다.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딱 그 자가 죄를 없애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피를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옆에 있는 사람한테 너 진짜 옆에 있는 사람한테 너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예수님의 피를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거룩한 나라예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왕의 왕. 여러분, 이제 뭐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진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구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보십시오. 제가 볼 땐 돈이 없어서 이걸 한 게 아니거든요.
아멘.
물론 지금 빛 가운데 걸어가고 계신데 빛으로 임하셔서 빛 가운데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목사님 한마디, 이거 빛을 맞았다. 뭐 이제 빛이, 그래서
그 빛이 그 빛인가?
주님이 빛으로 오셨는데 그 빛과 이 빛은 좀 다른 건데 하여튼 빛 가운데로 지금 걸어가고 계세요. 할렐루야. 빛을 통과해서 빛을 보시고 계세요. 지금 빛을 위하여 빛 가운데로 이제 걸어나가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국제학교 하면 빚도 다 갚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국제학교 하면 걱정하지 마요. 왜냐면 이제 부모님들이 목숨 걸고 여기 들어옵니다. 나중에 보면 이렇게 좋은 시설에 이렇게 좋은 사람, 거의 다 유기농이잖아요. 최적의 장소예요. 온라인에, 그리고 여기 막 보니까 선생님들만 한 700명 있는 거예요. 아니 70명 있어요. 할렐루야. 농사 선생님, 트랙터 선생님. 제가 봤더니 저기에 포크레인도 있더라고. 포크레인 선생님. 뭐 우리 애들은 여기 뭐 농사를 특화를 시키는 국제학교로 만들어야 될 거야. 고추 10만 개 심게 애들이. 얘는 10배, 100배, 30배 일을 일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막 이게 변화되기 시작하면서 이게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 변화되고. 이제 식사 시간이 몇 시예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맨날 먹는 밥 금식합니다. 우리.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 장난이에요, 장난. 이제 저번에 제가 어디 갔는데 되게 재밌었던 게, 그 경기도인데 이름 교회가 가슴 뛰는 교회. 교회 이름이 가슴이 뛰는 교회. 국민은행에 있는 위층에 있는데 7층 올라갔는데 막 가슴이 뛰더라고요. 7층 올라갔는데. 가슴이 막 못 뛰어 올라가는. 근데 이분이 11시에 예배했는데 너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갖고 2시 예배가 있는데 제가 선포를 했는데 박수치고 다 동의를 했거든요. 그래갖고 내가 이제 11시에 시작해서 저녁 한 6시에 끝냈어요. 얼마나 은혜 받았는지 그 다음부터 제 전화를 안 받아요.